자, 박두진의 해 들어갈게요. 해야 솟아라, 해야 솟아라. 자, 여기서의 해라는 거는 뭘 의미하는 거죠? 그죠? 어떤 빛, 광명, 빛이 나에게 준 영광, 평화, 이것을 의미합니다. 시에서 웬만하면 해라는 소재는 부정적인 의미일 수가 없죠. 자, 해가 솟길 바라고 있어요. 맑게 씻은 얼굴로. 자, 근데 그 해가요, 드러나는데요. 맑게 씻었다라고 표현을 하는 건 굉장히 맑고 순수한 그것을 의미한다. 여기서는 순수한 세계라고 볼게요. 고운해야 솟아라. 산 넘어 산 넘어. 자, 근데 그 해가 얘들아 이렇게 된 데서 이렇게 솟아나야 되면 산을 넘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게 해 입장에서 뭐가 되는 거죠? 그렇죠. 고난이 될 수도 있고요. 시련이 될 수도 있어요. 고난, 시련. 자, 이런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참고로 이 시는요, 이 박두진이라는 사람이 쓴 시인데요. 이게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선생님 미리 얘기하면 앞으로의 민족의 미래 이런 것들이 어떤 화합, 밝음 그런 것들을 다룬 시가 되는 이 시대적인 배경이 이제 광복 그때쯤이었거든. 일제강점기 때. 그러면 여러분 생각해봐. 해라는 것은 당연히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어떤 평화, 우리에게 뭐 광복을 주는 그 무엇을 얘기하는 것이고, 그 해는 당연히 맑고 깨끗한 얼굴이야. 그만큼 우리가 원하는 맑고 순수한 세계를 의미하는 거죠. 근데 그 새가 솟아야 되는데 산도 넘고요, 산도 넘고요, 어둠도 살라먹고 솟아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고난 시련, 그리고 이 어둠을 살려먹는다. 지금 현재 당시에 암울한 현실을 얘기하는 거죠. 암울한 현실. 광복이 될 수 있으면 좋겠는데 어때요? 현실적으로 암울하죠. 그래서 암울한 현실을 어둠이라고 비교했어요. 이 시에 좀 두드러지는 점은 해라는 것은 어떤 광명, 평화, 밝음 이런 것을 의미한다면요. vs 어둠이라는 것은 닥친 시련, 현실 이런 것을 의미한다. 뭐예요? 빛을 통해 지금의 현실과 원하는 이상향의 상황을 대조하였다라는 거죠. 산 너머 밤새도록 어둠을 살라먹고. 자, 역시 어둠이라는 것도 같은 의미죠. 이글이글 앳된 고운해야 솟아라. 어떻게 하고 있어요? 네. 네, 좋아라, 리라. 뭐 하고 있어요? 솟아라. 단정적이면서도 명령적이죠. 네. 달밤이 싫어. 달밤이 싫어. 왜 달밤이 싫죠? 밤이 되면 달이 뜨는데요. 그거는 해를 볼 수가 없어요. 그러면 화자 입장에서는 절망의 시간이 의미한다.
달밤이 싫어. 계속해서 반복하고 있습니다. 눈물 같은 골짜기에 달밤이 싫어. 왜? 그 달밤에는 아무런 희망을 예상할 수 없잖아요. 그죠? 역시 뭘 얘기를 하는 겁니까? 눈물 같은 골짜기 같은 시간이래요. 즉 나의 외롭고 힘든, 즉 슬픔이 가득한 현실의 시간을 눈물 같은 골짜기다라고 표현했어요. 그러니까 직유법. 현실의 슬픔과 이런 상황을 눈물 같은 골짜기다라고 비유했어요. 그래서 나는 달밤이 싫대요. 아무도 없는 뜰에 나는 달밤이 싫어. 아무도 없대요. 더군다나. 네, 외로움죠. 외로워. 싫대요. 해야 하지만 어떻죠? 해야 고운 해야 네가 오면 네가 사오면 네가 온다면 나는 뭐가 좋다? 청산이 좋대요. 청산 당연히 지금 내가 있는 곳이 될 수도 있겠지만 사실 이상향의 공간이 좋대요. 광복이 된다면 훨훨 깃을 치는 청산이 나는 좋대요. 훨훨 깃을 친다. 즉 그 광복이 된 세계, 즉 이상향의 공간이 되는 모습을 날개를 치는 듯하다라고 어떻게 표현을 하였죠? 네, 역동적으로 표현을 하였다. 그리고 살아있지 않는 것을 살아있는 것처럼 표현해요. 이거 의인법 아니죠? 보죠? 네, 활유법 사용을 하였다. 그리고 깃을 친다고 하였잖아요. 활활. 뭐죠? 동작을 흉내낸 말, 의태어, 즉 음성상징어 사용이 되었다. 그래서 청산이 있다면 홀로 있어도 나는 좋다. 그쵸? 홀로 있어도 좋다. 소망을 다시 한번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슴을 따라, 사슴을 따라. 자, 사슴이라는 건 당연히 어떤 약한 존재이긴 해요. 신비스럽고 약한 존재예요. 그러니까 자기와 같은 존재가 될 수도 있지요. 사슴을 따라 양지로, 양지로. 양지는 햇빛이 드는 곳이에요. 햇빛을 보기 위해서 가는 곳이죠. 네, 좋은 곳. 양지로 사슴을 따라 사슴을 만나고 사슴과 놀고 있다. 여기서 약한 존재지만 사실 그것이 우리의 모습이기도 해요. 그죠? 같이 어울려 그곳에 있다 라는 얘기예요. 또한 칡범을 따라 칡범을 따라. 이번에는 범인데 이거 호랑이거든요, 얘들아. 근데 어떤 존재도 사슴하고 다른 강한 존재가 되는 거야. 자, 칡범을 따라 칡범을 만나면 또 칡범을 논대요. 아까는 사슴과 약한 사슴과 어울려서 논다라고 했는데 이번에는 칡범이 있다면 칡범을 따라서 칡범과 어울리고 싶대요. 여기선 뭘 의미하냐? 즉 사슴이 약자라면요. 칡범은, 즉 호랑이는요. 뭐예요? 예, 강자거든요. 그러니까 꼭 약자, 즉 강자를 배외시키는 것이 아니라 약자인 것과 강자가 서로 뭐 하길 바라는 거죠? 그렇죠. 평화를 이루고 뭐 하길 바라는 거예요? 화합을 이루길 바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행구에서는 그런 의미로 사용이 되는 거죠.
해야 해야 고운해야 솟아라. 꿈이 아니래도 너를 만나면 너를 만나는 거예요. 해를 의인화하였네요. 자, 너를 만나면 꽃도 새도 짐승도 모두 한자리에 앉아. 역시 화자는 계속 뭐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냐면요. 이상향의 공간에서 평화를 누리는 것을 계속 얘기하고 있어요. 그쵸? 그리고 조화로운 삶을 얘기하고 있어요. 그죠? 그래서 자리에 앉아 애띠고 고운 날을 누려보리라. 애띠고 고운 날은 당연히 어떤 날이죠? 그렇죠. 평화가 충만한 이상향의 세계가 된 그곳을 의미하는 거죠. 네, 이미 그것이 이루어진 이상세계를 얘기한다. 보리라 의지적이죠. 예, 의지적. 이 시는요, 이제 화자는요, 광복이 되길 바라고 있어요. 근데 이제 시대 상황으로는 우리나라의 광복을 떠나서 전 세계적으로 전쟁 중이었단 말이죠. 그래서 화자는요, 이 광복, 언젠가 올 광복을 이렇게 평화로운 삶이 평화롭게 이루어지고 그것이 모두 다 한데 어울려지는 이상향의 공간을 꿈꾼다라는 게 이 시의 전반적인 주제가 되는 거예요. 이해가죠, 얘들아? 자, 그래서 1번부터 같이 한번 풀어볼까요? 1번. 윗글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는 것입니다. 시구의 반복과 변주를 통해 정서의 고조를 드러내고 있다. 자, 반복되고 있는 거 맞고요. 변주는 변형을 주고 있어요. 그래서 마지막에는 자신의 의지를 드러내고 있거든요. 1번 맞아요. 2번. 나열의 방식을 사용하여 삶에 대한, 자, 나열 있어요. 어떠어떠한 상황에 대해서 뭐죠? 꽃도 짐승도 한데 어울린다고 했는데요. 중요한 건 반성적이지는 않아요. 그런 것들과 어울리고 싶다, 평화로우고 싶다라는 거거든요. 2번이 아닙니다. 자, 그러면 2번, 3번, 4번은 여러분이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 번만 더. 그럼 이 시의 주제는 뭘까요? 네. 이 시의 성격과 주제 한 번만 하고 끝낼게요. 성격은요, 굉장히 어떻죠? 평화로운 세계와 광복을 위해서 뭐 하고 있어요? 노래하고 있죠. 열정적이에요. 그리고 해라는 상징적인 소재를 의미를 해서 어떻게 하고 있죠? 광복을 소망하고 있어요. 그리고 굉장히 어떻죠? 미래지향적인, 언젠가는 그런 세계가 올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시의 주제는 어떻게 됩니까? 네. 관통하는 키워드 화합 플러스 평화의 세계에 대한 동경과 갈망, 네, 소망을 다뤘다라는 겁니다.